검단 신안인스빌 어반퍼스트 4월 4주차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33평형은 4억 6천에서 5억, 36평형은 5억에서 5억 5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검단 신안인스빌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신안인스빌은 바로 뒤편 호반과 사이 실개천길 그리고 계양천 수변공원 등 산책 나갈 곳이 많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검단 신안인스빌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8분에서 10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계양역으로 가는 버스도 운행 중에 있고 무엇보다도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이 확정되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해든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아라중, 아라고등학교까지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향긋한 봄내음이 나는 4월입니다. 봄바람에 흩날리는 꽃잎과 함께 4월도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